네, 그러면 이제부터 학부 관련한 질문을 드릴게요. 두 분이 지금 재학 중인 식품영양과학부에서는 어떤 공부를 할 수 있나요?
대표적으로 식품학과 영양학을 공부하실 수 있는데 식품 쪽에서는 식품의 분석이나 영양이 어떻게 대사되는지에 대해서 배우실 수 있고요. 타 대학교는 식품과 영양학부가 합쳐져 있는데 저희는 식품학, 영양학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져 있는 되게 전문적으로 배우실 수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
국내 유일?
네, 국내 유일 학과입니다.
<laughs> 국내 유일.
<laughs>
그러면 이 식품영양과학부를 들어가기 위해서 갖추면 좋은 요건들이 있을지, 그리고 또 이과만 지원이 가능한지 궁금해요.
저도 문과에서 교차 지원해서 들어온 케이스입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문과에서 오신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요. 과탐 지식들을 알고 있으면 대학교 1, 2학년 때 큰 무리 없이 지내실 수 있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문과에 와서 굉장히 어렵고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만 그런 지식을 알고 있으면 과목을 듣는데 도움이 된다.
훨씬 수월.
그치만 네, 훨씬 수월하다. 근데 저는 그런 이론적인 지식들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식품에 대한 어떤 영양에 대한 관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관심이 없으면 내가 아무리 이론을 알고 있고 해도 이거를 실제로 적용을 할 수가 없고, 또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들이 열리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때제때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식품과 영양에 대한 관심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각 전공을 졸업한 후에는 진로가 어떻게 되나요?
졸업한 후에는 공통적으로 영양사를 이수를 할 수 있고요. 또 식품학을 나오게 되면 식품회사나 식품 메뉴 마케팅 개발 또는 품질 관리 쪽으로 진출하실 수 있고, 영양학을 졸업하시게 되면 일단 영양사 그리고 다이어트 쪽에서 영양을 관리해 줄 수 있는 상담사나 또 오뚜기에서 지금 영양 상담사도
채용 중.
채용 중이라고 하시니까 그쪽으로 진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전공 중에서 인상 깊었던 수업이 있을까요?
실습 수업이 재밌어서 저 같은 경우는 관능 평가 및 실습이라는 과목이랑 다량조리 관리 이런 과목들에서 직접 음식을 만들어 보고 맛도 보고 하는 게 재밌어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떤 요리를 만드셨어요?
버섯 크래미 달걀 덮밥을 만들었는데 맛은 있거든요. 근데 약간 비주얼이 지옥에서 올라온 버섯 <laughs> 느낌이어서 제 영양사 친구한테 보여줬더니 이거 <laughs> 급식으로 올리면 컴플레인 들어온다고 <laughs> 그랬었어요.
먹을 수 있는. 그러면 남들에게 식품영양과학부라고 이제 본인들이 말을 하셨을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어떤 말이에요?
대표적으로는 요리 잘하냐.
잘하세요?
일단 <laughs> 라면은 끓죠. 네.
잘하시네요.
그리고 이제 그거 거기 나오면 영양사 해? 너 영양사 할 거야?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질문보다는 좀 약간 요청을 많이 듣는 편인데, 네, 밥 해줘, 안주 해줘, 뭐 해줘, 이런 거 많이 듣는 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는 편이세요?
그냥 네가 해먹어라, 약간 이런, <laughs> 네가 해먹어라.
어떤 식품 가져가면은 혹시 분석해 주나요? 이거 몸에 해로운지 이로운지.
아, 근데 영양을 좀 배우다 보니까 그런 거는 있어요. 어떤 식품이 나오게 되면 여기에는 어떤 간이 되어 있지? 약간 여기에는 소금이 들어가고 후추가 들어가고 마늘이 있나? 파가 있나? 약간 이런 거를 생각하는 거는 있어요.
그러면 혹시 마트 가셨을 때 바로 뒤편 이렇게 보시는?
그거는. <laughs> 네.
아닌데? 저는 보는데? 식품 영양학부라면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선구시네.
성견 아니신가요?
<laughs> 저도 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식품영양과학부 진학을 꿈꾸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한마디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씩.
일단 식양과에 와서 영양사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영양사로 일을 하시게 된다면 자리는 많기 때문에 취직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식품이나 영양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학과에 오셔서 다양한 진로나 꿈꿀 수 있는 환경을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학과에 오셔서 좋은 기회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전랑이 인터뷰 식품영양과학부 지민 씨랑 미연 씨 모시고 같이 이야기 나눠봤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두 분?
일단 저희 인터뷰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캡스톤 디자인이나 식품과학에서 상을 탈 수 있게끔 도와주신 백지영 교수님, 유향희 교수님, 또 홍영식 교수님, 전우지 교수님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팀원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첫 번째 전랑이로 인터뷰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었고요. <laughs> 저희 영상을 보시고 여러 사람들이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전랑이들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궁금한 학부나 학과가 있거나 추천하고 싶은 전랑이가 있다면 저희 뉴스팀 쿠딕으로 연락주세요. 안녕!